충남에듀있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순신 고등학교에서 학생들과 함께 생활하는 문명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현지 아나운서의 휴가로 제가 반짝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정말 가을이 성큼 다가왔죠. 지난주 강원도를 시작으로 산도 가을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했는데요. 가을길 산행을 나서실 때는 각별히 안전에 주의하면서 깊어가는 가을 정취를 만끽하면 어떨까요? 오늘 충남 에듀이슈는요, 동네에 손주 왔어요 하며 매주 살갑게 인사를 한다는 아산 송남중학교 소식과 학부모회의 역할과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고 미래교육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는 학부모 배움자리 외 다양한 충남 소식들, 그리고 예산 꿈빛학교 박경아 리포터가 준비한 생생한 브이로그 소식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10월 2일을 노인의 날로 지정할 만큼 인생을 누구보다 열심히 그리고 먼저 살아오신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음이 큰데요. 요즘은 이런 경로효친 사상을 조금은 잊고 사는 경우들이 일어나곤 하죠. 이런 가운데 아산시 송남중학교에서는 마을학교와 함께 송악마을 함께 돌봄을 3년째 이어오고 있어 훈훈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부지런히 포장하는 이분들, 보냉 가방 안에는 먹을거리들이 가득한데요. 그런가 하면 작전회의라도 하듯 두 눈이 똘망똘망 설명을 듣는 학생들까지. 대체 무슨 일일까요? 학생들이 보냉 가방을 옮기기 시작하는데요. 이 친구들이 바로 아산 송남중학교 봉사단입니다. 매주 토요일 송악마을의 취약계층 고령자 가정들을 방문해 반찬을 배달하고 하루 동안 말벗 역할이 돼주고 있는데요. 2021년부터 시작한 이 봉사는 올해 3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어르신들께 가져다 드리는데요. 배달은 마을 주민들이 하고 계셨는데 일손이 좀 부족한 관계로 고민하던 차에 교장 선생님께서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마을살이를 함께 연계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교생 170여 명 중 77명의 학생이 참여하는 이 봉사는
저희 동네 손주 왔어요, 할머니.
일명 동네 손주 왔어요 라고 불리는데요. 학생들은 이런 봉사를 통해 세대를 공감하는 능력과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마음을 저절로 배운다고 합니다.
할머니 어디 아프신 데나 뭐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
허리가 못 쉬어먹어, 허리를.
허리가 많이 아프세요?
허리 아프고 양쪽 이런 것들 무릎 아프지.
정말 손자 손녀처럼 어르신들을 살뜰히 살피는 학생들의 모습에 어르신들은 그저 기특하고 고맙기만 한데요.
애들이 오면은 뭘 내가 이렇게 맨날 아프고 꾸부리고 다니니까 어디가 그렇게 아프냐고 하고 지가 해준다고 하고 주들이 빼서 또 샴에서도 뭐 들고 오면 원능 지가 받아다 여기 올려다 놓고 놔주고 애들도 잘해요.
저희 같은 10대들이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를 잘 만나려고 하지 않는데 여기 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굉장히 친해져서 친근감을 많이 느꼈어요.
학생들이 집집마다 방문해 꼼꼼하게 기록한 어르신들의 내용들은 송악마을 함께 돌봄에서 취합해 추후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돌봄 서비스를 위한 자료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이번 순서는 에듀이슈 단신입니다. 충남교육청 과학교육원에서 운영된 학교 학부모회장 소통 배움자리는 학부모의 역할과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고 미래교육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는 시간으로 마련됐는데요. 미래사회 변화와 학부모를 주제로 이병도 교육국장이 충남 혁신교육정책, 진로와 진학의 의미, 충남 미래교육 2030 추진, 학부모 정책 이해 등에 대한 강연을 진행했으며 메타버스 시연, 과학교육원 전시물 관람도 운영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전남 목포에서는 제104회 전국체육대회가 개최됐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우리 충남의 학생 선수들이 큰 활약을 펼치며 좋은 성적을 거둬 주목을 받았습니다. 대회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해준 충남 학생 선수 모두의 열정에 깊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제58회 전국기능경기대회가 지난 10월 14일부터 20일까지 일주일간 천안공업고 등 6개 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충남교육청에서는 직업계고 21개교에서 전공 심화 동아리 학생 선수 104명이 38개 직종에 출전해 우수 숙련 기술을 겨뤘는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내며 충남교육의 미래를 밝히는 주역들로 박수를 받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준 학생 선수들의 값진 땀방울에 응원을 보냅니다. 이번 소식은 생생한 교육 현장의 이야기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예산 꿈빛학교 박경아 리포터가 준비한 소식인데요. 예산 꿈빛학교 꿈빛카페 학생들이 경주까지 특별한 행사를 운영하게 돼 달려갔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인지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나는 브이로그 리포터 박경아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예산 꿈빛 학교에 정말 특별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아침부터 저희 학생들과 제가 이렇게 모이게 되었는데요. 부장님, 어떤 특별한 일이죠?
경주에서 전국 장애학생 이 페스티벌 바리스타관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와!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바리스타 운영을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준비했는데요. 저희 학생들의 멋진 모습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짐을 싸고 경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또!
그동안 학교에서 열심히 우리 연습한 거 있잖아. 가서 실력 발휘 다 하고.
여러 가지 체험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좋은 추억도 만들고.
맞아, 맞아.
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네, 알겠습니다.
예, 재밌고 잘 다녀오세요.
네, 지금 저희 이제 이렇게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열심히 할 테니까 활기찬 모습 다시 만날까?
네.
네, 오늘 또 새로운 날이 밝았는데요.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 다 분주하게 지금 이렇게 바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 담당하는 요셉이, 또 이제 음료 제조하는 저희 선생님, 여기 있는 친구들도 오늘 또 중요한 역할을 맡아서 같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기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부탁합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시면 또 저희 아이들하고 수업할 때 했던 장면들, 기사들, 또 내용들이 담긴 저희 사진하고 기사문들 이렇게 진열을 해놨는데, 저희 학교를 좀 홍보하기도 하고 카페도 운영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어제 늦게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피곤하지 않다는 <laughs> 거짓말인데 그래도 좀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좀 열심히 같이 잘해서 여기 대회에 참여하는 학생들 그리고 지도교사 선생님들, 학부모님들이 이제 이용을 하시고요. 뭐 이것저것 행사도 되게 많아요. 학생들이 대회 참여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체험을 해보는 기회도 되게 좋은, 이거는 전국학생 e-페스티벌 대회라고 해서 보시면 종목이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저희 학생들도 좀 나왔으면 하는 <laughs> 아쉬움이 있지만 내년에 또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와, 대박. 아, 여기가 이제 개회식이 열리는 장소고 학생들이 이제 여기 모여서 다 같이 아마 개회식을 하고 시작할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각종 대회 종목들을 여기 이렇게 좌우에 이렇게 준비를 해뒀어요. 저희 반에 요셉이 e스포츠 볼링 파트로 연습을 또 하고 있어요. 요셉이도. 저희가 또 온 취지가 이제 아이들이 자존감도 얻고 열심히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충남 대표 선수들이 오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도 응원하면서 도전하고자 하는 친구들을 저희가 응원하려고 왔어요. 그래서 모두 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 갈 거지?
e스포츠 체험관.
맞아! 제대로 즐기고 그다음에 열심히 일하자.
네.
<laughs>
네.
여기 얘들아 봐봐, 사진도. 선생님보다 잘 찍어?
네?
어? 선생님보다 잘 찍었어? 오, 얘들아 우리가 해보자.
이거 고르세요.
빨리 추천해줘봐. 요새나.
고르셨으면요.
뭐? 아, 뭔데? 나 뭐 씌워놨어?
토끼요?
토끼 띄워놨어? 어, 나온다, 나. 얘들아 카메라 위였어. <laughs> 네, 지금 저희 오늘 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카페 운영을 했는데요. 손님도 너무 많았고 또 정신없이 좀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생각보다 학생들이 자신의 역할들을 잘 해줘서 뿌듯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앞으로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에게 이런 경험이 많아서 학생들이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힘을 내서 좀 더 분발해서 잘 마무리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로그 리포터 박경아였습니다. 안녕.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이어 이번엔 이스라엘과 하마스까지 세계 곳곳이 갈등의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요즘이죠. 세계적인 인권운동가 넬슨 만델라는 가장 좋은 무기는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고 가장 위대한 무기는 평화라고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건강하게 만나요.